난 안양에 안 갈 거야. 나는 이런다고 하러 안 가. 실제로 일도 해야 돼.
지금 페이커 신전에 왔는데 줄이 이렇게 길 일이야?
나 4일밖에 없었는데 그 와중에 단합대회 때문에 또 차 낼 때 많았어.
너무 기대되고요. 숭배존이 너무 기대돼요. 페이커 모의고사도 있다던데. 모의고사 나 빵점 맞으면 어떡해? 이거 6월 10 며칠까지 한다? 3일. 이거 6월 16일까지 한대. 페이커가 자주 효도를 하면 목소리가 작으면은 다시 보고 있는 오늘 하루가 진짜 바쁘다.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시끄러운데 내 목소리만 잘 들려? 페이커가 자주 입니다. 추첨에서 랜덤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준대요. 한국점인데 되게? 꾀부리다가 <laughs> 다시 줄 서야 되게 생겼네. 가봅시다. 어때? 어머어머, 이거 좀 힙한데? 너무 재밌어요.
노랑이라고 이거는.
세상에!
네, 저희 스탬프 종이 한번 펼쳐주세요.
페이커 영역.
감사합니다.
갑시다.
아니 그거 있을 거야. 그 보러 가자.
어? 저 이거 알아요. 페이커 국제대회 우승 횟수 알맞은 4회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
여기 앞에다가 넣으셔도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누르시면 돼요. 톡 눌러주세요. 톡. 네, 감사합니다. 과연? 네, 스티커 하나 나오셨고 한 번 더 돌리시면 돼요.
너 내가 해?
네. 네, 포토카드. 그래도 기본적인 거 두 개 챙겨가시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스티커 나오셨습니다. 이거랑 같이 한번 챙겨주세요.
너무 재밌었어요. 여러분, 제가 페이커 신전에 와가지고 페이커를 한껏 숭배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안녕, 여러분도 오세요.
응.